한국어에는 부정적인 정, 정서를 가리키는 단어가 압도적으로 많습니다. 원치 않는 상황에 놓였을 때의 느낌을 한국어에서는 매우 다채롭게 표현해요. 한국 사람들, 한국 사람들은 어린, 어린 아이에서 노인에 이르기까지 억울하다는 말을 자주 써요. 사전을 보면 사람이 처한 사정이나 일 따위가 또는 사람이 애매하거나 불공정하여 마음이 분하고 답답하다라고 풀이되어 있습니다. 억울한 감정은 왜 자꾸만 생겨나는 걸까요? 한국인들이 그런 느낌에 거듭 사로잡히고 억울하다는 말을 자주 사- 사용한다는 것은 역사적 상황이나 사회적 현실을 반영한다고 볼 수 있어요. 크고 작은 힘에 휘둘려 손해를 입거나 불리한 처지에 놓였다고 여겨지는 일이 많은 것이죠. 상대방에게 화를 내거나 힘으로 짓누르거나 마음을 옥죄는 모습을 한국어에서는 매우 다채롭게 묘사해요. 권력 관계에서 약자가 굴복하는 방식도 한국어에서는 매우 다양하게 표현되어요. 한국인의 삶은 부정적인 감정에 많이 노출되어 있고 거기에는 불합리하거나 불공정한 또는 그러하다고 여겨지는 사회적 관행들이 맞물려 있어요. 사소한 일상에서 조직문화, 경제질서, 국가기구에 이르기까지 박탈감과 억울함을 불러일으키는 요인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러나 변화를 일으킬 힘은 턱없이 모자랍니다. 그런 감정 자체를 표출할 통로조차 너무 비좁아요. 그 어두운 에너지가 해소되지 못한 채 증폭되고 사회적으로 악순환을 일으켜요. 잘 사는 것을 경제적인 부유함으로 등치시키는 어법에는 한국인의 생활 경험과 가치관이 깔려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한국인, 한국인들이 언제부터 그러한 표현을 사용했는지 사용했는지는 확인하기 어렵지만 최근 몇십 년의 역사 속에서 형성된 의식이 매우 강하게 투영되었으리라고 짐작됩니다. 잘 산다는 것은 여러 가지 의미를 함축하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왜 그 가운데 경제력 하나만을 따지게 되었을까요? 한국인들은 오랫동안 극심한 가난에 시달리다가 반세기 동안 진행된 압축 성장 덕분에 삶이 극적으로 달라졌습니다. 돈이 많고 적음에 따라 삶의 모습이 천차만별로 나뉘게 되었어요. 자본주의 사회가 본디 그러하지만 한국의 경우 그 변화가 워낙 초고속으로 진행되어서 경제적인 차원의 변수가 훨씬 압도적인 힘을 발휘했다고 해야 할 것이에요. 경제력에서 비롯되는 변화는 곧바로 드러나는 것이 특징입니다. 소비의 급수, 소비의 급수에 따라 삶의 높낮이가 판정되는 것이 소비사회의 일반적인 상황이지만 이 역시 한국에서 훨씬 첨예하게 나타납니다. 그 속에서 삶은 희미하고 소, 왜소해져요. 사람과 삶을 입체적으로 바라보지 않고 하나의 기준으로만 가치를 매기는 것. 내면 세계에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외형적인 비교에 매달리며 우쭐대거나 주눅드는 모습이 그것이에요. 여기에서 귀라는 관념은 관념에 대한 한 가지 해석을 검토하면서 중요한 실마리를 잡아볼까요? 최정호 교수는 복의 구조, 한국인의 행복관이라는 논문에서 전통사회, 전통사회의 복의 관념을 분석합니다. 여러 자료를 종합, 종합해서 조선시대의 일반적으로 복이라고 여겨진 것 가운데 가장 공통, 공통된 네 가지를 추려보면 수, 부, 귀, 다남, 다 남자라고 해요. 귀를 제외한 세 가지는 누가 보아도 금방 확인하고 합의할 수 있는 내용이에요. 그에 비해 귀 하나만큼은 다른 차원의 속성을 가져요. 귀는 객관적으로 금방 드러나거나 비교되기 어려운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양의 구속을 받지 않고 질로 평가돼요. 비록 다른 복을 받지 못했다 해도 귀만큼은 스스로 쟁취할 수, 어, 성취할 수 있습니다. 그 내용도 매우 다양해요. 어떤 사람은 학문을 닦음으로써 예술이나 종교를 통해 어떤 누군가는 타인에게 많은 것을 베품으로써 삶을 고양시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조선 사회에서는 보편적으로 개방되어야 할 귀마저도 벼슬이라는 것으로 축소되고 획일화되었다는 것이 최, 최 교수의 평가예요. 최정, 최정호 교수에 따르면 양반의 자, 자제로 태어나서 귀한 신분에 있는 사람들조차 높은 벼슬을 해서 귀를 누려야 비로소 천함을 벗어날 수 있다고 생각한 데 대해 한국적인 귀의 추구의 특수성 혹은 강박, 강박성이 있었어요. 이러한 사회 심리 내지 가치관은 지금도 남아있지 않나요? 조선시대 사람이 타임머신을 타고 와서 오늘의 상, 한국 사회를 경험한다면 교육열로 드러나는 출세욕을 보면서 과거 합격을 위해 모든 것을 걸었던 자기 시대의 풍경을 연상할 것이에요. 노동시장에서 얼마나, 얼마나 높은 연봉을 받는지, 소비시장에서 얼마만큼의 구매력을, 구매력을 갖느냐가 행복의 절대 기준으로 절대화되어가요. 교육열이란 것도 그 속내를 들여다보면 그러한 이런적인 가치를 향한 경쟁의 다름 아닙니다. 아이에서 청년에 이르기까지 장차 천한 존재로 살아가야 할지도 모른다는 불안에 사로잡힙니다. 외형적으로 드러나는 몇 가지 요소들을 기준으로 사람의 높낮이를 매기고 귀천을 따지는 것이 우리의 속물적 문화예요. 보이지 않는 것의 가치를 발견하면서 자신의 귀중함을 깨닫고 서로의 존엄을 북돋아 주는 관계가 절실합니다. 그러한 관계가 자라나는 사회적 풍토를 조성하는 과제가 우리에게 주어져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는 귀천에 대한 기존의 관념을 의문에 붙이면서 무엇이 삶의 가치를 높여주는지에 대해 성찰해야 해요. 한국은 전통적인 신분 제도가 거의 무너진, 거의 대부분 무너진 사회로 평가되어요. 신분제의 와해에 결정타를 매긴 것은 육이오 전쟁입니다.
짧은 기간이었지만 엄청난 살상이 자행되면서 기존의 질서가 통째로 문 뿌리 뽑혔어요. 그러나 신분제의 와해는 어, 자각적인 청산이 아니었습니다. 식민 지배와 전쟁 그리고 산업화의 물결이라는 외부의 힘에, 나, 힘에 의해 낡은 질서가 깨, 깨져 나갔다고 보아야 해요. 따라서 권력의 시스템이나 사회 구조에 대해 치열하게 고민하거나 논쟁하지 못했고 새로운 세계를 향한 비전을 창조하면서 현실과 맞붙, 맞붙어 싸운 경험이 박약했어요. 그 결과 겉으로 보이는 신분 제도는 사라졌으나 신분의식은 온존하게 되었어요. 혼란기를 통과하면서 기존의 지배 질서는 무너졌지만 귀족적 차별의식은 의식은 오히려 보편화되었어요. 그래서 한국은 여전히 전통적인 신분관념이 강하게 지배하는 사회입니다. 다만 그 틀이 전근대적인 신분 질서가 아닐 뿐이에요. 그 대신 학력, 빈부, 외모, 지위 등이 강력한 기준으로 자리 잡았어요. 그런 차이들을 중심으로 귀함과 천함을 구분짓고 자기와 타인을 위아래로 자리매김해요. 감정 노동을 혹독하게 만드는 의식 구조도 거기에 맞물려 있어요. 철저한 서열의식과 귀천관념, 자기보다 약한 사람을 짓밟으며 쾌감을 느끼는 심보는 오래전부터 끈질기게 이어져 오고 있어요. 한 가지 예로 조선시대의 양반들이 승려들 위로, 승려들 위에 군림했던 상황을 들 수 있습니다. 불교에 대한 탄압은 제도만이 아니라 인격적인 차원에서도 이루어졌음을 다음의 기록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신분제는 지나간 시대의 유물이 되었지만 신분의식은 여전히 살아, 숨, 살아 움직이고 있어요. 먼 훗날 역사가들이 지금의 한국, 사, 한국 사회를 평가한다면 조선 시대의 여파가 상당 부분 남아있던 시대로 규정하지 않을까요? 한국에서는 고위직 인사들이 품위와 체면을 유지하는 데 너무 많은 사회적 비용이 들어요. 자신이 특별한 존재임을 끊임없이 과시하고 확인하는데 골몰하는 이들에게 권력은 그 자체로 최고의 목적이 됩니다. 정책의 연구와 실행보다는 각종 행사에 얼굴을 내미, 내비치고 축사를 하는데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는 사람들이 당선되는 것은 정치판이 왜곡됐기 때문이에요. 책임을 충실히 이행하지 않는데도 엄청난 권력을 위임받는 불공정한 교환, 그 허세의 시장은 무관심과 냉소주의를 먹고 자라납니다. <clears throat> 지금 한국 사회가 당면한 불행에 대해 김우창 교수는 다음과 같이 진단합니다. 사람들의 의식주가 풍족해졌지만 그것을 얻는 방법은 빈궁한 시대에서보다 더 가혹한 것이 되었고 이, 수, 이 수단의 사, 어, 가혹화 그리고 그것의 절대화는 조화된 자신의 삶이 가능하게 하는 행복을 빼앗아갔어요. 인간은 누구나 타인의 시선과 평가에 민감하지만 한국인들의 사회적 용, 인정, 욕망은 유난히 강렬합니다.
권력과 지위와 부를 획득함으로써 자신의 존재 가치를 증명하고자 하는 욕망이 너무 뜨거워요. 그 희소 자원들은 있으며 없어도 되는 것, 즉 부가적인 행복의 요소가 아니에요. 그것이 없으면 불행해지는 삶의 필수, 그, 피- 불행해지는 삶의 필수 요건입니다. 오만과 모면의 구조 속에서 힘도 없고 돈도 없는 사람들은 별 볼 일 없는 존재로 무시되고 더 나아가 이유 없이 짓밟히기까지 합니다. 기회만 되면 권력을 뽐내기를 좋아하는 정치인들처럼 실질적인 이권이나 파워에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이 얼마나 힘이 센지를 상대방에게 납득시켜야 직성이 풀리는 조폭들의 성향도 그러한 심성의 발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보통 사람들의 일상, 일상에서도 과시적인 문화가 자주 드러납니다. 한국인은 자랑하고 잘난 체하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 편이에요. 한국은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 삼십 개, 삼십사 개국 중 공동체 생활로 위안을 얻고 정체성에 도움을 받는 지수인 공동체 지수, 공동체 지수가 삼십삼 위, 삼 위입니다. 개인주의가 깊이 뿌리내린 서구 선진국들보다도 공동체가 훨씬 허약해요. 한국의 근대화는 선진산업화를 재빨리 따라잡는 것을 목표로 긴박하게 추진되었어요. 그러다 보니 합리적 개인화를 수반하지 못한 채 집단 에너지를 동원하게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기존의 공동체는 빠르게 해체되었지만 대안적인 공동체나 자발적인 결사체의 형성은 지극히 미미했습니다. 결국 개인의 독립도 사회적 유대도 모두 엉성한 채 외형적인 경제 규모만 커졌어요. 고도 성장기에는 상승 이동의 즐거움만으로 그러한 부실함이 상쇄될 수 있었어요. 그러나 저성장, 저성장 단계로 접어들자 어, 사회의 약한 고리들에서 파열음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갈수록 증폭되는 갈등과 대립, 학교 현장에서의 왕따와 폭력, 가족의 해체, 우울증과 자살의 급증 등이 바, 어, 그것이에요. 사회적 결속이 느슨해지고 사적인 영역에서도 친밀한 관계가 어려워지는 상황. 그렇다고 개인주의적 사- 세계관이 형성된 것도 아니어서 타인의 시선에 늘 전전긍긍하는 삶은 모요, 모멸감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제 자신이 처한 현실이나 맞이하게 될 미래를 직시하면서 스스로를 바라보지 못하고 천박한 통념과 허위의식에 사로잡혀요. 그러한 다양한 현상, 현상으로 표출되는데 교육에서도 그 전형이 발견됩니다. 이천십이 년 노동부와 교과부가 사- 한국직업능력개발원과 공동으로 교, 고등학교 고- 교과서 일곱 개 과목 열여섯 종을 분석해보니 직업에 대한 귀천관념을 심어주는 표현이 상당수 발견되었어요. 무거운 짐을 지니고 있는 사람의 그림과 함께 중학교밖에 못 나왔으니 이런 일밖에 못하네 라고 기술한 부분까지 있었습니다.
육체 노동을 경시하던 조선시대의 직업관이 자본주의 소비주의의 위세 경쟁과 맞물려 차별의식이 더욱 첨예해진 듯해요. 블루칼라와 화이트칼라 사이의 임금 격차 등이 그런 가치관을 반영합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스스럼 없이 편견을 노출하면서 사람에게 모멸감을 안겨주기도 해요. 자신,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찾는 것이 아니라 남들에게 그럴듯해 보이는 직업으로 쏠리는 가운데 행복은 점점 껍데기로 형태만 남기며 어, 부실해집니다. 그렇게 남의 이목에 곤, 신경을 곤두세우도록 자라나면 부끄러워할 필요가 없는 일에도 모멸감을 느끼게 돼요. 한국의 외국인 혐오증, xenophobia는 노골적으로 표출될 때가 많습니다. 오랫동안 동질적인 문화를 이루며 이루어 살아왔고 단일 민족의 신화가 탄탄하게 유지되어 온 역사적 배경과 관련이 깊을 것이에요. 휴전 이후 미군의 주둔과 함께 주요 도시들의 형성된 군사기지는 또 다른 문화의 시발점이었어요. 혼혈인, 혼혈인에 대한 차별에는 인종차별주의가 맞물려 있는데 그건 역시 미군 주둔과 함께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온 문화라는 해석이 있어요. 김현미 교수에 따르면 혼혈, 혼혈인들은 어, 핏줄의 정통성을 위협하는 존재로 배척당해왔고 한미 군사 동맹을 위해 성매매를 집단적으로 조직화하는 과정에서 태어난 이들로 인식되었습니다.